네, 6.20번 한번 보겠습니다. 태양 주위의 타원 궤도를 돌고 있는 행성의 위치 에너지 시간 평균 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니까 요걸 구해라 이거죠. V의 시간 평균 값. 그럼 시간 평균을 한다는 것은 이제 위치 에너지를 이제 시간으로 한 주기 동안 시간으로 정적분하고 그걸 주기로 나눠라 이런 뜻이겠죠. 그럼 얘를 써주면은 t 타우분의 1 해놓고서 integral 0부터 타우까지 이제 위치 에너지는 마이너스 r분의 k죠. 얘가 dt 이렇게 되는데 그럼 r을 t에 대한 함수로 써야 돼요. 우리가 뭘 해줄 수 있냐면은 단위 질량당 각운동량 L은 r 제곱 세타 dot이었죠. 그래서 얘가 r 제곱에다가 d 세타 dt입니다. 그래서 dt는 L분의 r 제곱 d 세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를 대입을 해주면 타우분의 1 해놓고서 0부터 타우까지 1 해놓고서 마이너스 r분의 k 해놓고 L분의 r 제곱 d 세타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한 주기였으니까 한 주기 동안 세타 변화량을 보면은 얘는 0부터 2파이까지 변하는 거겠죠. 그래서 r, r 사라지고요. L이랑 K 앞 상수니까 밖으로 빼버리면 마이너스 타우 L에다가 K가 되고요. integral 0부터 2파이까지 R d 세타입니다. 그럼 타원 궤도니까 얘를 타원 방정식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해놓고서 0부터 2파이까지 해놓고 타원 방정식 1 플러스 입실론에다가 코사인 세타 분의 알파 d 세타 이렇게 되겠죠? 어차피 알파도 상수니까 밖으로 빼버립시다. 이제 얘를 적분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얘가 이제 보기에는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 이게 굉장히 좀 복잡한 그런 수학 계산을 하나, 적분을 계산을 하나 해줘야 돼요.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적분 테이블 봐도 나오고 이제 바이어슈트라스 치환을 해줘야 됩니다. 이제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이제 코사인 세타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우리가 그냥 완전 생뚱맞게 탄젠트 2분의 세타를 t라고 한번 치환해 봅시다. 그래서 이걸 코사인으로 표현을 해줄 건데 코사인 세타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얘는 코사인 제곱 2분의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2분의 세타죠. 반각 공식 이용하면 이제 반 제곱 제곱이니까 그럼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2분의 세타가 될 거고요. 그럼 이제 다 빼주고 2가 되겠죠. 네. 근데 얘를 여기 어떻게 써줄 거냐면은 코사인 제곱을 이제 시컨트 제곱으로 써볼게요. 그러면은 2 해놓고서 얘가 시컨트 제곱 2분의 세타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시컨트 제곱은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이죠. 아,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죠. 그래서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2분의 세타분의 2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시컨트를 탄젠트로 바꿔서. 근데 또 우리가 탄젠트 2분의 세타를 t라고 쓰기로 했죠. 그래서 얘를 t 제곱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은 그냥 1 플러스 t 제곱분의 1 플러스 t 제곱 이렇게 써주면 얘는 1 플러스 t 제곱분의 얘는 2 빼기 1 마이너스 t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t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가 이제 이런 식으로 바뀐 거예요. 탄젠트 세타로, 탄젠트 2분의 세타를 이용한 식으로 바뀐 거죠.
그래서 어떻게 써줄 거냐면은 얘를 마이너스 타우분의 L K 알파에다가 0부터 2분의 파이 1 플러스 입실론 한 다음에 얘를 1 플러스 t 제곱분의 1 마이너스 t 제곱분의 1 해놓고서 d세타를 바꿔야 되는데 이거 미분하면 되겠죠? 얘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2분의 세타 2분의 1 빠지고 d세타 얘가 dt입니다. 그러면은 d세타는 2 해놓고서 시컨트 제곱 2분의 세타 dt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얘가 2 코사인 제곱 2분의 세타 dt입니다. 근데 세타가 이제 안 사라지는데 얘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얘를 또 이용해 볼게요. 삼각형을 이렇게 생긴 삼각형을 생각해 봅시다. 각도가 여기가 2분의 세타예요. 그럼 탄젠트 2분의 세타가 t니까 여기가 길이가 1, 여기 길이가 t인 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1분의 t에서 탄젠트가 t입니다. 그럼 빗변의 길이를 해주면 루트 1 플러스 t 제곱이죠. 그럼 코사인 제곱은 코사인 2분의 세타니까 요거분의 요거죠. 그럼 제곱했으니까 얘는 결국에는 2 빠지고서 1 플러스 t 제곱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쓰면은 1 플러스 t 제곱분의 2 dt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코사인 세타가 요거분의 요거고 제곱했으니까 루트 사라지겠죠. 그래서 얘가 곱하기 1 플러스 t 제곱분의 2 dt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적분 구간도 한번 바꿔볼게요. 세타니까 0부터 2파이까지였지 이제 사실 0부터 2파이까지가 아니죠. 그러면 원래 0이었다면 세타가 0이면은 탄젠트 0이니까 t는 0이고요. 그 다음에 세타가 2파이면 탄젠트 파이가 되니까 탄젠트 파이는 무한대죠. 그래서 얘가 무한대로 날아갑니다. 그럼 얘 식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마이너스 타우 L 해놓고서 2k 알파로 빼버리고 0부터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얘 분모 정리해주면 1 플러스 t 제곱 더하기 입실론 1 마이너스 t 제곱 분의 1 dt가 되고요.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타우 L분의 2k 알파 해놓고 1 플러스 입실론 더하기 1 마이너스 입실론 t 제곱 분의 1 이렇게 바뀌죠. 이제 얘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또 이제 바꿔줄 건데 분모를 1 플러스 입실론으로 묶어버릴게요. 마이너스 타우 L에다가 2k 알파 해놓고 1 플러스 입실론으로 묶어버리면 얘는 1 플러스 1 플러스 입실론분의 1 마이너스 입실론 t 제곱분의 1 dt가 되고요. 이제 얘를 다시 또 치환해 줄 겁니다. 얘 보면은 탄젠트로 치환해 주면 되겠죠.
1 플러스 입실론분의 1 마이너스 입실론의 루트 씌워놓고 t, 얘를 우리가 탄젠트 파이라고 이제 치환해 버립시다. 그러면은 루트 1 마이너스 입실론 1 플러스 입실론 해놓고 dt는 탄젠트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파이 d파이가 되겠죠. 그러면 얘를 다시 해보면 마이너스 타우 l에다가 2k 알파 해놓고 1 플러스 입실론에다가 얘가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파이가 되겠죠. 분의 1 해놓고 dt는 루트 1 플러스 입실론 분의 1 마이너스 입실론 시컨트 제곱 파이 d파이로 바뀝니다. 그럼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랑 시컨트 제곱이 같죠? 그래서 얘랑 얘랑 이렇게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1 플러스 입실론이 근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얘랑 서로 사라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얘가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적분 구간도 한번 해보면 t가 0이니까 0일 때 탄젠트 파이는 0, 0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무한대로 가려면, 얘가 무한대로 가려면 탄젠트 파이, 파이 값은 파이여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다시 써보면은 마이너스 타우 L에다가 2k 알파 해놓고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얘가 이제 1 플러스 입실론 분의 1 루트 1 플러스 입실론 1 마이너스 입실론 d파이였는데 이제 얘가 안으로 들어가니까 1 플러스 입실론 1 마이너스 입실론 분의 1 루트 이렇게 바뀌고요. 그럼 얘가 제곱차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이 되니까 그냥 간단하게 루트 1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분의 1 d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차피 파이가 없으니까 그냥 바로 나오겠죠? 그래서 얘가 그냥 루트 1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분의 파이 이렇게 값이 바뀌죠. 그래서 요런 값이 나옵니다. 얘를 계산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케플러 제3법칙에서 이제 주기에 대한 식을 하나 얻었었죠. 그래서 타우 제곱은 4파이 제곱 a 4제곱에다가 l 제곱 해놓고 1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이었어요. 그럼 타우는 2파이에다가 a 제곱 해놓고 l에다가 루트 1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이죠. 그럼 얘를 그대로 여기다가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타우 분의 1이니까 2파이 a 제곱분의 l 해놓고서 루트 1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 앞에 마이너스 붙이고 그 다음에 2k 알파 l 그 다음에 파이 루트 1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입니다. 그러면 2파이 2파이 빠지고 l l 빠지고요. 여기 제곱이니까 이게 그냥 근호 빠지겠죠? 1 마이너스 입실론으로 입실론 제곱으로 바뀌겠죠. 그 다음에 알파를 a에다가 1 마이너스 입실론 제곱으로 쓸 수 있죠. 그럼 얘가 이렇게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a 하나씩 또 빠지면 결국에 남는 거는 마이너스 a분의 k 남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그냥 위치 에너지의 시간 평균 값은 마이너스 a분의 k라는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시간 평균 값을 구해서 이거 단순하게 계산하면 되는데, 그냥 그거 계산하면 되는 문제인데 좀 복잡한 적분을 하게 됐어요. 이 적분을 할 수 있는지 그걸 묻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위치 에너지 시간 평균값 말고 이제 운동 에너지 시간 평균값을 구해볼게요. T의 시간 평균값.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적분해주면 되는데, 이제 뭘 해줄 거냐면은 이 문제가 보면은 이제 비리얼 정리를 이제 말해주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제 천체역학이나 그런 데서 쓰는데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 그다음에 역학적 에너지가 이제 서로 어떤 관계가 있는가, 그 평균값이 어떤 관계가 있는가에 대한 그런 비리얼 정리죠. 뭐 아시는 분도 다들 아실 텐데, 그래도 한번 해보면 이제 요 적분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제 힘이랑 거리랑 적분한 걸 이제 내적한 거를 이제 시간 평균값을 구해 볼게요. 그럼 얘도 그 의미를 생각을 해보면 0부터 타우까지 F R dt 이렇게 되죠. 근데 이 F는 MA니까 어떻게 써줄 거냐면은 M R2 dot 내적 R dt 이렇게 써줄 겁니다. 그래서 얘를 부분적분을 해줄 겁니다. 여기 있는 게 G prime, 여기 있는 게 F라고 하면 얘가 타우분의 1 해놓고 0부터 타우까지 아니죠. 부분적분 해줄 거니까 그냥 타우분의 1로 묶어버리고 G가 들어가야겠죠? M, R dot 들어가고 그 다음에 F 그냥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서 0부터 타우까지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타우까지 해서 이번에는 얘도 똑같이 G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F prime 들어가야겠죠? R dot 그래서 dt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이제 얘를 보면은 앞에 있는 요 항을 보면은 이제 요게 의미가 타원 궤도에서 어떤 물체가 처음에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뭐 요게 R 벡터 방향일 거고 얘 접선 방향으로 이렇게 R dot 벡터 방향이 있겠죠. 얘 속도 벡터 이런 게 있는 거죠. 그러면 얘가 한 주기 지나서 돌아와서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제자리에 오면은 이 값이 그대로 똑같은 값을 갖겠죠. 그러니까 0일 때랑 타우일 때랑 이 값이 똑같을 거란 뜻입니다. 한 주기 지났으니까. 그래서 얘가 그냥 통째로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얘 하나만 남죠. 근데 얘도 보니까 R dot을 두 번 내적했으니까 그냥 M R dot 그냥 MV 제곱이에요. 그냥 내적 같은 벡터를 똑같이 내적했으니까. 그럼 얘는 운동 에너지의 두 배죠. 운동 에너지의 두 배 값이 돼서 그럼 얘는 타우분의 1 해놓고서 마이너스 2에다가 integral 0부터 타우까지 t dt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럼 얘 의미를 보면은 얘는 마이너스 2에다가 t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요 벡터 계산, 요 계산을 해주면은 이 값은 운동 에너지의 평균 값에다가 두 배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죠. 마이너스 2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무슨 의미냐, 갑자기 얘를 왜 했냐 이걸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얘가 이거랑 똑같죠. R 제곱분의 K R에다가 R 내적 이렇게 되겠죠. F는 어차피 중력이니까 이제 요게 되고요. 그 다음에 R 그대로 내려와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이 R이랑 R이랑 얘랑 방향이 똑같으니까 그냥 내적하면은 그냥 스칼라만 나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R 제곱분의 K 곱하기 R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그냥 R 제곱 사라지고 이렇게 되죠. 근데 얘가 그대로 위치 에너지와 똑같죠. 마이너스 R분의 K가 위치 에너지였으니까 그럼 위치 에너지 평균값이 운동 에너지랑 이런 관계를 갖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로 나왔죠. 왜냐하면 우리가 위치 에너지 평균값을 여기서 바로 구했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A분의 K라는 뜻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2에다가 T, 얘가 마이너스 A분의 K죠. 그러면은 위치 에너지의 시간 평균값은 2A분의 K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례 정리 증명하듯이 이제 똑같이 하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고요. 비례 정리 얘기를 살짝 해보면 이제 운동 에너지의 평균값은 이제 역학적 에너지의 평균값 시간 평균은 운동 에너지 시간 평균 더하기 위치 에너지 시간 평균과 같은데 이제 서로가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가 이제 방금 구했던 걸로 바로 그냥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2에다가 t가 얘가 v와 같았죠. 그래서 요거를 그냥 그대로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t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다가 t니까 얘는 마이너스 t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t는 운동에너지의 시간 평균 값은 이제 역학적 에너지 시간 평균 값이랑 이제 부호가 서로 반대다. 이제 요런 결과를 얻고요. 또 이제 얘를 이렇게 써볼 수가 있어요. 1을 t 플러스 v인데 이번에 t를 한번 바꿔볼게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 v 더하기 얘가 v가 되니까 얘는 그냥 2분의 1 v가 되죠. 그래서 역학 이제 위치 에너지 시간 평균 값은 역학적 에너지의 두 배와 같다. 역학적 에너지 시간 평균 값의 두 배와 같다라는 이런 결과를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은 이제 역학적 에너지가 나오는 거죠, 하나. 그래서 이런 관계를 갖는다라는 것도 이제 우리가 비례 정리해서 알고 있었던 내용들이니까 그래서 이런 걸 말하려고 싶었던 이걸 말하고 싶었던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